안녕하세요. 고변의 법률 꿀팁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면접.
전 지금 모 공단에 면접위원으로 가고 있어요. 당연한 이야기지만 제가 취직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구직자들이 그 회사에 취직하기 위한 면접 자리 있죠. 공사나 공단이나 뭐 공제회 아니면 사기업 이런 면접위원을 종종 해요. 일 년에 몇 차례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. 뭐 연세대학교 로스쿨 같은 경우는 구술시험 면접위원도 했었고, 일단 시간이 맞으면 불러만 주시면 나가는 편이긴 해요. 사실 면접이 다 좋은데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긴 해요. 짧으면 반나절, 뭐 길게 가면 이틀, 삼 일씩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불러주셨는데 시간이 맞으면 가고 안 맞으면은 못 가는 걸로 원칙을 세웠어요. 사실 불러주시는 데가 더 많긴 하거든요. 근데 스케줄 조정을 못해서 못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여보세요? 가고 있습니다. 예, 가고 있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제가 면접위원을 종종 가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굉장히 좋은 간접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게 저희 사무실 recruiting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이 지원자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게 있겠죠. 그리고 다른 위원님들이 생각하는 걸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. 이런 과정에서 그 사람 보는 눈에 대한 경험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사실 그런 걸 배우는 재미들이 있어서 시간이 맞는 한 일부러라도 참여를 하려고 해요.
요즘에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기업이나 공사, 공단, 공공기관 같은 데는 외부 면접위원을 규정상 꼭 위촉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는 모 공단인데요. 과자랑 영양음료를 좀 많이 줘서 정말 좋았어요. 그런데 아침 아홉 시에 들어가서 저녁 여섯 시에 나왔어요. 지원자를 한 백이십 명 정도 본 것 같은데 진짜 힘들었어요. 저도 나이가 좀 먹어가다 보니까, 그리고 작은 법률회사의 경영자 입장에서 점점 사람을 뽑는 관점이 바뀌어져 가는 걸 느끼는데, 능력은 중요해요. 중요한데 조직에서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을 사람한테 좀 더 눈길이 가요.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면접을 다니면서 항상 느끼는 몇 가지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삼성, 엘지 같은 초거대업 기업의 면접 얘기는 아니에요. 저는 그런 데는 면접위원으로 못 들어가 봤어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흔히 볼 수 있는 중견기업이나 제가 자주 들어가는 공사, 공단, 공공기관들 이런 데 얘기예요. 일단 면접은 최소한 서류 심사를 통과하고 경우에 따라서 필기시험 전형을 통과한 상태에서 이루어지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다 비슷비슷해요. 면접관들은 사소한 데서 점수를 차등을 줄 수밖에 없어요.
먼저 복장 이야기예요. 일단 면접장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양말이에요. 양말. 까만 구두에 하얀 양말이나 알록달록한 양말. 지원자의 얼굴에 눈이 가야 되는데 양말에 눈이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넥타이도요. 상가집 넥타이 있죠. 새까만 거. 아니면 폭이 지나치게 넓거나 좁은 거. 저는 심지어 형광색 넥타이를 메고 면접에 오신 분도 봤어요. 이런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좀 특이한 와이셔츠나 특이한 양복을 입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. 좀 부담스럽죠. 그리고 지금 겨울이죠. 패딩이나 코트는 벗고 면접장에 들어오는 게 맞지 않을까요? 겉옷은 기본적으로 벗는 거예요. 패딩 입고 면접 볼 거면 안에 정장을 왜 입습니까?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요지는 면접관을 부담스럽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. 면접관이 지원자의 실력을 있는 그대로 평가할 수 있도록 튀지 않게 그런 복장으로 와달라는 거예요. 제가 이런 말 했다고 너 꼰대 라고 말하면 할 말은 없어요. 그런데 면접은 대개 꼰대들이 보겠죠. 그리고 면접날 하루잖아요. 하루 정도도 꼰대한테 못 맞춰주나요? 은근 이런 복장이 알게 모르게 항목당 일 점씩 깎아먹어요. 일 점. 전체 일 점이 아니라 항목당이요. 전 저만 그렇게 채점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른 면접관들도 비슷하더라고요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면에서 압도적인 지원자의 경우에는 면접관들이 일치해서 어? 복장은 좀 그렇지만 점수를 높게 줄 수밖에 없다, 이런 말을 해요. 그런데 이런 지원자들 거의 없어요. 혹시 있더라도 면접관들은 이 사람이 합격하고도 입사하지 않을까봐 걱정을 해요. 왜? 특정 회사, 특정 공기업이라면 지원하는 사람들의 수준이 다 비슷비슷해요. 그 이야기는 사소한 것에서도 감점을 당해서 당락이 바뀐다는 얘기예요. 개성도 좋은데 개성은 합격하고 발휘하세요. 솔직하게 말하라는 질문 있죠. 이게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한데 현실적인 답과 면접에서 말해야 되는 답이 종종 다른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소방관을 뽑는 면접이에요. 자, 불타는 집, 거의 전소가 돼가는 집이에요. 근데 한 살짜리 아이가 있대요. 이 아이를 구해야 됩니까? 라고 면접관이 물어봤어요. 현실의 정답은 아이는 이미 죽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소방관이 구하러 들어가면 안 된다죠. 그런데 면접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구출을 시도해야 된다는 답이 맞을 수도 있어요. 또 다른 예 하나 들어볼까요? 야근, 근로시간 관련된 질문을 했다고 쳐요. 그런데 이게 약간 노동법 위반 소지가 있어요. 면접관이 지원자에게 이 상황에 대해서 솔직한 당신의 의견을 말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지원자가 상사를 노동법 위반으로 고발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회사 입장에서 그 사람 뽑을 수 있을까요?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. 지원 회사의 기본적인 사항은 알아야죠. 자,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하고 면접을 들어올 때는 회사 홈페이지 정도는 보고 오세요. 회사 홈페이지 앞에 보면 회사의 사명, 비전, 미션 이런 게 나와 있어요. 면접을 올 때는 이 정도는 외우고 와야 돼요. 요즘에는 예전처럼 이걸 잘 물어보지는 않아요. 예전 면접에서는 무지 많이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걸 물어봤을 때 제대로 알고 대답을 하면 지원자에 대한 호감도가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.
기초상식과 경제용어, 이런 것에 대한 질문도 종종 해요. 이런 걸 면접에서 물어보는 게 꼭 옳다고는 제가 생각을 하지는 않는데, 적어도 지원하는 회사 또는 부서와 관련한 경영 경제 용어가 있으면 그 정도는 알고 들어오자는 거예요. 기본적인 것들은 외워서 면접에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특히 공사나 공공기관, 공단 같은 데들은 기본적으로 잘 물어보는 용어들이 거의 정해져 있는 것 같던데요. 그 정도는 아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면접관에 따른 편차. 면접이 끝나고 면접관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하면 희한하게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들은 거의 일치해요. 그리고 합격선을 넘긴 사람들도 거의 비슷해요. 저도 좀 놀랐는데 그런 걸 보니까 사람 눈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블라인드 면접. 블라인드 면접이 과연 학벌 타파에 도움이 될까요? 근데 제 생각엔 미안하지만 결국 면접 후에 확인해보면 스펙 순서대로 합격이 정해진 경우가 많아요. 블라인드로 뽑아놓고 나중에 스펙을 확인해보니까 이게 스펙이 좋은 순서대로 뽑혔더라니까. 이게 회사의 입장에서도 문제인 게 지나치게 오버 스펙인 사람이 입사하게 되면 회사를 얼마 못 잊고 퇴사를 해요. 결국 회사는 돈을 들여서 또 채용 절차를 마련해야 된다고요. 저는 면접 전문가나 채용 전문가는 아니에요. 그런데 외부 면접위원으로는 꽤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 꼰대가 하는 소린데 한 번쯤 새겨 들어도 적어도 해를 끼치는 않을 겁니다. 자, 고변의 법률 꿀팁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